해, 지민아! 망가질 거 더 없어. 아, 춤이란 것이 마력과 같은 어떤 흡입력이 있는 것은 아닐까요? 요즘은 건강 증진이랄까, 뭐 심신수련이랄까, 몸 단련의 방식으로 춤을 추기도 하죠. 그런 거 말고도 우리 춤이 조용되는 건 없을까요? 자, 나 시작해볼까요? 아, 힘들어.
네.
네? 이게 왜 거지?
그거 이따 알려줄게요.
네.
현호, 첫 번째 제시대사.
다 들고
네, 복구할 수 있을까요?
네. 내가 가르쳐야지. 나 보고 웃어 지금? 나 보고 웃어?
왜 이러지?
나 보고 웃어?
웃음이 나. 시작할게요.
네.
춤이란 것이 마력과 같은 어떤 흡인력이 있는 것은 아닐까요? 요즘은 건강증진이랄까 심신수련이랄까 몸 단련의 방식으로 춤을 추기도 하죠. 그런 것 말고도 우리 춤이 소용되는 건 없을까요? 자, 시작해볼까요? 여기까지입니다.
네, 다음.
춤이란 것이 마력과 같은 어떤 흡입력이 있는 것은 아닐까요? 요즘은 건강 증진이랄까 심신수련이랄까 몸 단련의 방식으로 춤을 추기도 하죠. 그런 것 말고도 우리 춤이 소용되는 건 없을까요? 자, 시작해볼까요? 가지요.
네.